네, 안녕하세요. 보라컴입니다. 오늘은 보라컴 경수톡 G 팔 에이 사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네, 경수톡 G 팔 에이 사십은 구성이 네, AMD 라이젠 오 이천육백 피나클릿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팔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 지포스 GTX 천오십 Ti를 사용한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RTM plus 튜닝 되어 있고요. 가격은 칠십만 원 중반대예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뭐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나 아니면은 뭐 고사양 게임 혹은 영상 작업을, 영상 작업, 그래픽 작업을 하기 위한 가장 어떻게 보면 낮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성능은 괜찮습니다. 성능은 괜찮으니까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G 팔 에이 사십의 지금, 어, 외관, 외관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전면이고요. 네, 그리고 전면 기준으로 좌측 부분입니다. 전면 기준 좌측 부분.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지금 그래픽카드 안에 보이실 겁니다. 네, 원래 RTM plus라고 하면은 그 그래픽카드 가이드나 그래픽카드 가이드 혹은 이제 전면 팬을 제공하는데요. 전면 엘이디 팬을 제공합니다. 전면 엘이디 팬을 제공하는데 지금 G 팔 에이 사십 같은 경우는 전면 엘이디 팬을 제공하는 형태고요. 그리고 측면의 그래픽카드 가이드는 이 그래픽카드가 그 수직으로 꽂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이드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전면 엘이디 팬을 제공하는 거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상단 모습입니다. 상단에 지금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전원 버튼부 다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후면의 모습인데요. 후면의 모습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생겼고, 그리고 여기 혹시 뭐 단자들, 단자들에 대해서 자세히 보고 싶거나 뭐 알고 싶으시면은 이거는 회사로 따, 따로 전화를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면 기준 우, 우측면이고요. 전, 전면 기준 우측면 역시 네, 이렇게 내부를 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뭐 작지만 엘이디 팬 같은 거 다 저희가 세팅을 해가지고 드리고 있습니다. RTM plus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전면 알티엠 로고, RTM plus 로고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로고가 부착되어서 발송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G 팔 에이 사십의 네, 그래픽 옵션, 그래픽 옵션 저희가 적용한 G 팔 에이 사십의 그래픽 옵션 확인하겠습니다. 네, 라이젠, 라이젠 이천육백에 지포스 GTX 천오십 Ti 그 메모리 팔 기가 구성이고요. 네, 현재 anti-aliasing ultra, 그 다음에 텍스처 울트라, 그 다음에 식생 매우 낮음, 시야 거리 울트라, 이렇게 그러니까 세 가지만 울트라 놓고 나머지 매우 낮음으로 한 상태입니다. 높음, 저 울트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높음으로 바꾸면 좀 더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울트라로 해놓으면 좀 더 좋은 화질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G 팔 에이 사십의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왼쪽 하단에, 왼쪽 하단에 프레임 나오고 있고요. 지금 칠십 이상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좀 돌아다녀, 돌아다녀 볼까요? 음, 네, 지금 프레임 보이시죠? 네, 칠십에서 백 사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낙하 장면, 낙하 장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그래픽 옵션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안티, 포스트, 시야거리, 그리고 텍스처 이렇게 울트라고요. 나머지 모두 매우 낮음으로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네, 라이젠 이천육백에 지포스 GTX 천오십 Ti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메모리 팔 기가 사용했습니다. 네, 지금 플레이가 굉장히 뭐 부드럽게 잘 진행되고 있고요. 낙하에서 지금 육십삼, 오십, 네, 사십삼, 네, 삼십삼, 사십, 네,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뭐 플레이에는 지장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아까 울트라로 되어 있던 부분을 높음 수준으로 변경하면 훨씬 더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더 예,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울트라로 한 거고요. 어, 네, 바로 죽어버렸네요. 예. 예, 한 게임 더 보는 걸로 하죠. 한 게임 더 보죠. 네. 네, 지금 한 게임 더, 한 게임 더 들어왔습니다. 아까 빨리 죽어가지고, 네, 한 게임 더 들어왔고요. 네, 지금 그래픽 옵션을 우리 울트라로 되어 있던 부분을 높음으로 바꾸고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네, 높음이요. 네, 그럼 좀 더 쾌적하겠죠. 좀 더 쾌적할 거고 프레임이 좀 더 잘 나올 겁니다. 예. 네, 지금 G 팔 A 사십에서 낙하 장면 다시 보이고 있고요. 예, 낙하 장면 전에 프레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픽 옵션 높음, 높음 상태에서 프레임 잘 나오고 있고요. 옵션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네. 네, 지금 설정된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네, 진행해 주세요. 네, 아까 그 세 가지를 울트라로 했을 때랑은 다르게 예, 좀 더 프레임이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화질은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네. 옵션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안티를 울트라를 줄까요? 안티랑 텍스처만 울트라를 줄까요? 예, 텍스처, 텍스처 울트라. 네, 이 상태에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네. 네, 좀 더 화질이 좋네요. 네, 좀 더 화질이 좋고, 네, 프레임은 여전히 잘 나오고 있고요. 예. 지금 이게 가격이 얼마였죠?
칠십만 원대 중반입니다.
네, 엠 팔 A 사십 가격이 칠십만 원 중반대에 이 정도 스펙이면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배틀그라운드 사실 좀 돈이 많이 드는 게임이라 제가 느끼기에는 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잠시 끊어서 갔고요. 네, 지금 그래픽 옵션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그 안티랑 그림자 그리고 거리 보기 전부 다 울트라로 바꿨고요. 나머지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네, 플레이 해주세요. 지금 그 아무래도 그 높음과 울트라 사이에서 그 좀 조정을 해가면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램오버가 돼 있는 상태인가요?
아니요, 안 돼 있습니다.
어, 만약에 메모리 오버를 하면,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이제 판매할 때는 그 고객님들이 요청하시면 그냥 무료로 메모리 오버 해드리는데, 메모리 오버하면 오버하고 그냥 전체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를 울트라로 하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면은 어느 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 상향이 있을 거로 보입니다.
네. 네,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성능 향상이 있을 거라고, 예, 지금 얘기했습니다. 예. 그 일반적인 지금 게임 플레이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저희가 낙하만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울트라 모드에서 그 낙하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뒤에 뵐게요. 네, 지금 낙하 모드에서의 프레임인데요. 예, 잘 나오네요. 예, 아까 전에는 뭔가 좀 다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문제가 있었거나 아니면 배틀그라운드에서 어떤 특정 그 날씨, 날씨 때문에 프레임이 안 나오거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 거리에서, 아, 네, 여기에서 좀 프레임이 많이 떨어지네요. 네, 지금 삼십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픽이 워낙 좋은 부분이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거나 지금 뭐 가감 없이 보여드렸고요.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이 지팔 에이 사십, 그 지팔 에이 사십 그 라이젠 이천육백의 GTX 천오십 Ti의 메모리 팔 기가로 사용한 구성이라면, 어, 그래픽 옵션 다시 보실까요? 네, 이렇게 그 세 가지 옵션을 울트라로 하고 나머지는 매우 낮음으로 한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면 아무 이상이 없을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선 테스트 영상 마치고요. 그리고 이제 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보라컴 지팔 에이 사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만약에 그 라이젠 이천육백에 GTX 천오십 Ti 그리고 메모리 팔 기가를 사용한 모델을 구매하겠다 그러면은 보라컴 경수톡 지팔 에이 사십을 구매하면 되고요.
그리고 가격대도 그 칠십만 원 중반이에요. 칠십만 원 중반에서 높지 않으니까 어, 뭐 가격은 사실 높은 편이지만 어쨌거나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를 위해서는 높지는 않은 편이고요. 그리고 혹은 뭐 어느 정도 고, 고성, 고사양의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고성능의 뭐 작업이 필요하다고 하면 아무래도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렴한 가격에 hexacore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중 thread를 필요로 하는 작업에는 굉장히 좀 적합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경수톡 G 팔 A 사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더 문의사항 있으면은 좌측 채팅창 그리고 일육공공 구이오칠 전화 또는 그 우측에 문의하기를 클릭하셔서 보라컴 카페에 방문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그 최선을 다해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라컴이었고요. 네, 대단히 감사했습니다.